X는 3.4343343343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죠. 자, 이 X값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인지 순환소수인지를 먼저 판별해야지만 옳고 그름을 따질 수가 있겠죠. 자, 3.4343까지는 괜찮아. 4343까지는 괜찮은데, 자, 뒤에 보니까 3433 불규칙적으로 순환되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구나 라고 착각하기 쉬울 텐데, 자, 다시 그러면은 이런 거는 앞부분에 순환하지 않는 마디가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4가 순환하지 않는 마디다 라고 가정을 하면 3, 4, 3, 3, 4, 3, 3, 4, 3이 반복이 되네. 아, 순환마디가 3, 4, 3이구나. 따라서 x는 자, 순환 소수점으로 표현을 하면 3.4, 3, 4, 3 해서 3과 3의 순환 소수점을 찍으면 되겠죠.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번 x는 유리수이다. 자, 순환소수기 때문에 순환소수는 자, 분수로 나타낼 수 있죠. 유리수 맞습니다. 자, 2번 x는 무한소수다. 순환소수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든 모두 무한소수 맞지요. 자, 3번 x의 순환마디는 3, 3, 4이다. 아니죠. 3, 4, 3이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될 거고, 자, 4번도 볼게요. 4번은 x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 자, 유한소수로 당연히 나타낼 수 없죠. 무한소수인데. 자, 5번 만 x 마이너스 10x를 이용하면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맞죠? 만 x면은 자, 3434.34 3343. 자, 순환마디가 뒤에 나와 있어야 돼. 그래야지만 이 순환마디를 소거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10x, 자, 순환하지 않는 마디 부분을 자, 자연수 부분으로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34.343, 343 이렇게 해야지만 이 두 개를 뺐을 때 뒤에 순환 마디 부분이 소거가 되고 우리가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지금 옳지 않은 걸 찾는 거기 때문에 3번이 답입니다.